야, 너 이 새끼, 이거 네가 만들었어, 이 새끼.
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?
아니, 사진을 니네들은 무슨 내가 방송에서 니네들이 저기 보내주는 사진들 내가 맨날 다 보여주니까 애들 신나가지고 맨날 호구한다 이거나 만들고 있는 거 아니오. 이건 그래도 좀 잘 만들긴 했네. 좀 더럽긴 한데. 내가 여기 그 사슴 여기 구멍에다 내 얼굴 박아놨으면 나 진짜 고소할 뻔했어 진짜로. 아이씨, 이게 뭐야 이 새끼들아. 아이씨. 야, 이거 드래곤볼 아니야? 아, 이 새끼들이 씨. 야, 너 이 새끼, 이거 네가 만들었던 이 새끼. 이 자식이 얘가 만들었던 거였네. 사람 가끔 이제 좀 병맛 같은 행동할 때 있잖아. 예를 들어서 이 세계의 중심은 바로 난가? 막 이러고 막, 그리고 막 밖에 지나가는 차, 소리만 들려. 보이진 않아. 저 차가 오기 전에 내가 숨으면 난 인생 성공한 거다. 이런 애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진심으로 진지하게, 형은 또 다른 세계의 브베샤? 또 다른 세계의 브베 아니샤? 브베와 평행이론 아니샤? 막 이러는 거야. 진짜 진지하게 방송 보고 있는데. 미친 새끼라니까 얘들은. 그래, 내가 카트라이더 하다가 빡쳐가지고 막자 되게 심하게 하는 애 있어가지고 진짜 방송하다 그러면 안 되지만 쌍욕을 했어요. 저 새끼 뭔 새끼 뭔 새끼 뭔 새끼 막 이랬더니 그 게임 끝나자마자 하는 소리가 지찬이에게 극찬받아샤 신나샤 이지랄 떤다니까 애들이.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뭐야, 개 무서운데? 뭐야? 뭐야? 야, 이거 EMP 쐈어? 왜 그래? 그만 보내 이 새끼들아, 그만. 도라이들 아니야, 도라이들. 이거 이 정도면 진짜로. 아, 그만하라고. 아, 무서워 죽겠어. 아, 야, 이런 필터를 왜 넣는 거야?